안녕하세요, Techmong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정말 유용한 갤럭시의 기능들인데 대부분 모르는 갤럭시의 기본 기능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제가 이걸 준비하면서 들었던 생각은요, 이번 영상 내용을 다 아시는 분들은 갤럭시 쓰는 분들의 1%? 아니 0.01%도 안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. 그렇다고 무슨 뭐 복잡한 앱을 설치하거나 어려운 내용 아니고요. 많은 분들이 써봤을 만한 기능인데 와, 이걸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고? 저게 된다고? 하는 꿀팁들을 좀 모아봤어요. 저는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갤럭시 활용 꿀팁을 기본편, 군락편, 루틴편 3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. 만약 이 영상이 업로드된 지 좀 지나가지고 좀 지나서 보시는 분들은 여기에 다른 영상도 곧 띄워놓을 테니까 그 영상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잔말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시작해 볼게요. 가장 먼저 말씀드릴 기능은 파일이나 앱을 검색하는 검색 기능이에요. 아시다시피 갤럭시에서는 이렇게 홈 화면에서 Apps 화면으로 들어가게 되면 밑에 검색을 통해 가지고 뭐 쿠팡이라든지 이렇게 원하는 앱을 검색해 가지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는 꼭 full name을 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초성을 쳐도 관련된 앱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. 그럼 여기서 뭐 시스템 설정이라든지 밑에 보면 추천 웹 검색어 이런 게 쭉 나오는 걸 알 수가 있는데, 더 내려보면요, 여기에 검색이라고 있거든요. 이걸 누르면요, 훨씬 더 심층적으로 검색해서 훨씬 더 많은 정보를 보여주는데 한번 눌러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전화했던 이력이라든지 제 캘린더에서 키읔 피읖으로 관련된 것들을 이렇게 쭉 찾아서 이렇게 보여주기도 하고, 리마인더에서 이런 걸 찾아주기도 하고요, 유튜브에서 찾아주기도 하고, 제 메시지도 이렇게 쭉 찾아가지고 키읔 피읖과 관련된 모든 정보들을 이렇게 캘린더를 포함해서 다 찾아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요, 떡볶이라고 한번 쳐볼게요. 그러면 밑에 검색 기능을 눌러야지 세부 검색이 활성화가 되는데, 이걸 눌러보면 통화 녹음 이력까지 다 확인해가지고, 그리고 통화 녹음 저장된 번호뿐만 아니라 통화 녹음 안에 대화한 내용까지 이렇게 다 찾아서
김밥만 먹어, 떡볶이나 뭐 다른 것도 먹어?
이런 식으로 바로 연결까지 시켜줍니다. 와, 진짜 죽이지 않나요? 우리가 보통 통화 내용 확인할 때 통화 녹음 앱에 들어가가지고 뭐 하나하나 눌러가지고 듣거나, 아니면 최근에는 One UI 7 때는 자동으로 요약돼주니까 뭐 검색을 따로 해보거나 그럴 수도 있는데, 그 앱에 직접 들어가지도 않고 그냥 여기에서 바로 검색해가지고 통화 녹음된 내용을 전체를 다 찾을 수 있다는 거는 진짜 편리한 기능입니다. 물론 이걸 하려면 One UI 7에서 자동 통화 녹음 기록되는 걸 좀 켜놔야지 이런 식으로 좀 편하게 쓸 수 있긴 한데, 어쨌든 최근에 One UI 7 업데이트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기 때문에 이걸 첫 번째로 소개해드렸고요. 그리고 여기서 검색을 할 수 있는 거는 사진도 마찬가지인데요. 여기에 제가 라스베가스라고 치잖아요. 그러면 여기서 뭐 문서 내 텍스트 검색 요 정도까지만 되는데, 밑으로 내린 다음에 검색을 누르면 제가 실제로 라스베가스에서 찍었던 사진들까지 이렇게 쫙 다 검색이 됩니다. 이거는 제가 CES 때 라스베가스에서 찍은 사진인데요. 이거는요, 제가 사진을 찍을 때 위치 정보를 저장되어 있으면 그걸 기준으로 불러오기도 하고, 그리고 사진 안에 있는 컨텐츠 내용을 알아서 인식해가지고 이게 라스베가스인 것 같다 하면 그게 알아서 이렇게 찾아주기도 하는 기능이거든요.
이렇게 사진 인식 기능이 갤럭시에서 지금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예를 들면 제가 여기다가 제습기라고 쳐볼게요. 그러면 검색어 눌렀을 때 진짜 이렇게 딱 제습기를 찾아주는 아주 기가 막히고요. 그리고 여기다가 강아지라고 쳐볼게요. 그러면 갤러리 앱에서 강아지를 이렇게 찾아주고요. 그리고 텍스트 내에서도 글 쓴 분 아이디가 강아지 멍멍인데 이걸 이렇게 찾아가지고 여기에서 보여준다는 건 진짜 기가 막히지 않나요? 그리고 이건 인물 검색까지 가능합니다. 제가 여기서 잘생긴 사람이라고 쳐볼게요. 제 갤러리에 저장되어 있던 연예인 사진도 뜨고요. 그리고 옆에 낯 익으신 분이 있네. 아, 삼성 인정한 잘생긴 사람 저 Techmong과 옆에 우리 동자형 정종철님이 이렇게 같이 나왔습니다. 저랑 옥동자님은 삼성이 인정한 잘생긴 사람이에요. 반박 안 받습니다. 여튼 이 갤럭시의 검색 기능이 진짜 유용하니까 이제부터 좀 많이 써보세요. 정말 좋습니다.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갤럭시에서 파일을 보낼 때 쓰는 근본 기능, 퀵쉐어의 숨겨진 기능인데요. 아이폰의 에어드랍처럼 갤럭시에서는 보내고 싶은 파일을 선택하고 공유를 누르면 여기 있는 퀵쉐어 기능을 이용해서 갤럭시끼리 파일을 편리하게 주고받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이 퀵쉐어 기능을 이용하면 갤럭시에서 아이폰으로도 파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. 나는 그냥 카톡으로 그냥 주고받는데 왜 굳이 퀵쉐어를 써야 돼? 라고 할 수도 있는데 뭐 카톡으로 써도 됩니다. 근데 퀵쉐어는 카톡보다 훨씬 속도가 빠르고요. 카톡은 동영상을 보낼 때 원본으로 못 보내거든요. 근데 퀵쉐어는 이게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. 근데 퀵쉐어를 좀 써보면 불편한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. 연락처가 서로 등록이 되어 있는 번호고, 그리고 퀵쉐어가 잘 켜져 있는 경우에는 뭐 그냥 보내고 수락 누르고 이러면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잘 되는데, 이게 연락처가 등록이 안 돼 있거나 아니면 퀵쉐어가 꺼져 있으면 받는 폰에서 이걸 켜줘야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했는데도 가끔씩 폰이 검색이 안 돼가지고 불편한 경우가 종종 있어요. 제가 주변에 한 5, 6명이 있는데 이 사람들한테 파일 보내려고 다 퀵쉐어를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꼭 한두 명은 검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퀵쉐어로 파일을 보낼 때 제가 말한 모든 불편함을 해결할 수 있는 만병통치약이 있는데요. 아마 이거 대부분 모르실 거예요. 바로 여기 있는 QR코드 또는 링크예요. 아니 난 또 뭐라고 적어가지고 호들갑이야? QR코드로 보낼 수 있는 거 진작에 알고 있었어. 근데 저걸로 보내면 서버를 거쳐서 가니까 느리잖아 라고 하실 분 여기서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요. 근데 아니에요. 놀랍게도 이 QR코드를 갤럭시에서 이렇게 스캔을 하잖아요. 그러면 파일을 보낸 사람의 기기에서 바로 전송한다고 하면서 파일을 굉장히 빠르게 보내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서버를 거치지 않고 기기에서 기기로 파일을 바로 보내는 거예요. 오리지널 퀵쉐어랑 동일한 속도로요. 이건 받는 사람은 퀵쉐어가 꺼져 있어도, 연락처가 심지어 등록이 안 돼 있어도, 심지어 인터넷에 연결이 안 되어 있어도 스캔만 하면 바로 이렇게 다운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QR코드를 스캔해가지고 파일을 받는 거는 이렇게 아이폰에서도 잘 됩니다. 그러니까 제가 갤럭시를 쓰는데 단체 여행 같은 데 가가지고 사진이나 영상을 찍어서 사람들한테 공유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는 하나하나 퀵쉐어 켜세요, 뭐 모두 받기 기능 켜세요, 뭐 퀵쉐어 안 돼요? 검색이 안 돼요? 아 어떡하지? 뭐 이럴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QR코드 하나 딱 띄워놓고요. 자, 스캔하세요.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고요. 근데 가끔 이렇게 단체 사진을 공유할 때 당장 안 받고 나중에 받고 싶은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 여기 있는 URL 복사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주소를 복사한 다음에 단톡방에 딱 공유를 하면 그 링크 생성일 기준으로 한 이틀 내에 자기가 받고 싶을 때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는 이렇게 QR코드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하고 이렇게 공유를 할 때 하루에 보낼 수 있는 용량이 5기가밖에 안 됐는데 지금은 10기가로 늘어났고요. 그래서 이제 진짜 진짜 많이 쓸만해진 게 이 퀵쉐어의 QR코드 기능입니다. 다만 여기서 보내는 건 갤럭시인데 만약에 받는 분이 아이폰이라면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요. 아이폰에서 이거를 스캔해가지고 뭐 사파리나 크롬, 웨일 같은 인터넷 브라우저로 이걸 다운로드한 다음에 다운로드가 다 돼도 그게 사진 앱에서는 안 보이거든요. 그걸 보려면 이렇게 사진 앱에서 보고 싶은 파일들을 선택을 한 다음에 별도 저장 기능을 누르면 그제서야 사진 앱에서 잘 보이거든요. 근데 이 과정을 사파리나 크롬, 웨일 같은 인터넷 브라우저가 아니라 카카오톡으로 만약에 링크를 보냈다. 그러면 아이폰에서 그 카카오톡 링크를 눌러가지고 보면 이게 일반적인 인터넷 브라우저가 아니라 카카오톡 브라우저로 열린단 말이에요. 여기서 만약에 다운로드 버튼을 누른다? 그럼 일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. 그 사진을 아이폰에서 확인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힘들어져요. 이게 이제 애플에서 자랑하는 <laughs> 그 샌드박스 정책 때문인데 어쨌든 이거 이유가 뭐가 됐든 이런 대참사를 좀 막으려면요, 카카오톡에서 이렇게 링크를 열었다? 그러면 공유 버튼을 누른 다음에 여러분이 쓰는 브라우저로 따로 연 다음에 여기서 파일 받고 다시 이렇게 사진 앱에 저장해야 아이폰 사진 앱에서 볼 수 있다는 건 주의해야 될 부분이에요. 그럼 여기서 방금 말한 거는 갤럭시에서 아이폰으로 파일을 보낼 때 쓰면 좋겠다. 근데 반대로 아이폰에서 갤럭시로 파일을 보낼 때는 방금 말한 그 퀵쉐어 같은 기능 없나? 하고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그것도 말씀드릴게요. 이거는 아이폰에서 아이클라우드 동기화를 설정해 놓으신 분들 한정이긴 한데요. 사진 앱에서 공유하고 싶은 사진들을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한 다음에 공유를 눌렀을 때 아이클라우드 링크 복사가 있습니다. 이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 링크가 하나가 복사가 되고 카카오톡에 바로 붙여넣기를 하면 갤럭시에서도 그 사진들을 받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거는요, 아이클라우드를 자동 동기화 기능으로 안 쓰신다면 이 기능을 못 쓰거든요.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? 그냥 뭐 카톡으로 보내시거나 <laughs> Send Anywhere나 드랍시 같은 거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이폰은 확실히 좀 폐쇄적이긴 해요. 그럼 이제 뭐 파일을 주고 받고 검색하고 이런 기능은 알아봤는데 사실 스마트폰은 컴퓨터처럼 뭐 파일 관리하기 이전에 폰이잖아요. 그래서 전화와 관련된 기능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갤럭시는 이렇게 통화 앱에서 설정에 들어가게 되면 알림 및 벨소리에 전화 받을 시 진동, 전화 종료 시 진동, 이 기능이 아마 대부분 꺼져 있을 거예요. 근데 이거를 활성화시키잖아요. 제가 전화를 걸고 신호가 하고 있을 때 상대방이 전화를 받으면요, 폰에 진동이 웅웅 와가지고 바로 상대방이 받았는지 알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상대방이 전화를 끊으면 또 폰에 진동이 한번 웅웅 와가지고 상대방이 끊었는지 화면을 보지 않아도 소리를 듣지 않아도 알 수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감성적이고 재밌는 기능입니다. 이게 제가 실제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어떤 업체랑 일을 하다가 제가 하도 뭐 Techmong스럽게 꼬치꼬치만 물어보니까 그 담당분이 많이 피곤하셨나 봐요. 원래는 통화를 끊고 제 욕을 한다는 게 통화 버튼 안 끊고 아 Techmong 진짜 피곤하게 하네 하는 내용이 제 귀에 들어왔거든요. 다시 만나면 제가 그분한테 요 설정을 직접 좀 해주고 싶은데 아, 그리고 통화 설정 얘기 나온 김에 또 재밌는 설정 하나 더 알려드리면요, 이렇게 통화 앱에서 연락처를 누르고 내 프로필을 누르면요, 이렇게 프로필 카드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를 추가하면요, 제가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 때 상대방이 만약에 삼성 순정 전화 앱을 사용하고 있으면요, 제가 설정한 이 프로필 카드가 그대로 상대방에게 떠요. 이게 이제 가끔 제가 어떤 분의 전화를 받으면 이 사진이 되게 휘황찬란하게 꾸며져 있는 분들이 화면에 뜰 때가 있는데, 그게 바로 이 기능을 이용한 거거든요. 이거는 뭐 영업하시는 분도 그렇고 내 개성을 좀 표출하고 싶을 그럴 때 이런 기능을 쓰면 되게 재밌는데, 근데 가끔 어떤 분은 좀 민망한 사진을 이 프로필로 설정해가지고 제가 그분의 전화를 받게 되면 주위 사람들의 눈치를 보게 되는 이런 경우가 좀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럴 때는요, 그분이 프로필 카드 본인 설정을 뭘로 했든 제가 그분의 연락처를 눌러가지고 다른 프로필 사진으로 바꾸잖아요. 그러면 제가 설정한 기능이 그분이 설정한 것보다 더 우선권이 있어서 좀 가끔 프로필 사진으로 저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이 있다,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하세요. 자, 그럼 이제 전화 얘기했으니까 이제 알림 기능 중에 우리가 가장 관심 있는 건 역시 카톡 알림이겠죠. 우리가 정말 바쁠 때는요, 카톡으로 알림이 와도 나중에 시간 날 때 봐야지 하고 있다가 알림이 뭐 다시 오는 게 아니면 그 자꾸 까먹어가지고 카톡 보낸 사람들을 좀 실망시킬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쓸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카톡 다시 알림 기능인데요. 이거는요, 이렇게 카톡 알림이 왔을 때 밑으로 확장을 한 다음에 여기 종 모양 아이콘을 누르면 몇 분 후에 다시 알림을 받을 건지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정해진 시간이 됐다 그러면 딱 그 시간에 마치 새로 카톡이 온 것처럼 다시 알림이 오는데 이거 굉장히 유용하고요. 그리고 만약에 상대방이 나한테 카톡을 보냈는데 실수로 보낸 메시지를 삭제를 할 때가 있잖아요. 어떤 분들은 그 지워진 메시지가 오리지널 메시지를 뭐라고 보냈을까 너무 궁금해서 <laughs> 참을 수가 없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. 제 얘기 아닙니다. 그런 분들은요, 이렇게 설정에 알림에 들어간 다음에 고급 설정에 알림 기록을 보면요, 최근에 저한테 왔던 알림들을 다 시간 순서대로 볼 수가 있는데, 여기서 카톡을 이렇게 눌러서 보면 오리지널 메시지가 그대로 보인다는 거. 이거는 진짜 굉장히 유용하면서도 굉장히 좀 무서운 <laughs> 기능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사실 이렇게 알림 메시지 확인하는 기능들은요, 그 굿락의 노티스타라는 걸 이용하게 되면 훨씬 더 고급 기능들을 쓸 수가 있는데, 이거는 기껏해야 지난 24시간 동안 알림만 기록된다면 굿락의 노티스타는 1년까지 보관이 가능하긴 하거든요. 근데 이번 영상에서는 앱을 안 까는 기본 기능으로 설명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만 하셔도 많은 분들에게 좀 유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아, 그리고 알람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요, 요즘은 카톡 말고도 우리는 광고를 포함한 온갖 알림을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를 받고 있어요. 그래서 잠깐만 폰을 안 보면 알림이 엄청 쌓여 있는 게 많은 분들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이것도 쉽게 관리 가능한 방법이 있습니다. 아까 보여드린 알림에서 고급 설정에 들어간 다음에 알림 분류로 들어가면요, 이렇게 광고를 포함한 잘 안 쓸 것 같은 알림들을 이렇게 하나로 묶어서 표현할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비슷한 카테고리처럼 묶어주는데 펼쳐가지고 내용을 다 볼 수도 있고요. 그냥 펼치지 않고 이 뭉쳐진 상태로 옆으로 드래그하게 되면 이 전체가 다 날아가가지고 알림을 굉장히 편리하게 묶어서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건 진짜 편합니다.
자, 그럼 이제 뭐 파일을 주고받거나 전화나 카톡 같은 통신 기능을 다뤘으니까 내친 김에 뭐 무선 통신 기능에 와이파이 기능도 말씀드릴 게 좀 있을 것 같은데요. 보통 요즘은 집집마다 와이파이 공유기 하나씩은 다 있잖아요. 근데 그 와이파이 공유기의 기본 비밀번호가 굉장히 복잡해서 아마 그거 외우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어떤 분이 여러분 댁에 놀러 오시면 야, 너희 집 와이파이 비밀번호 뭐야? 라고 그러면 아, 나 기억 안 나니까 저기 TV 뒤에 숨어 있는 거 그거 요렇게 찍어가지고 너가 확인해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또 가가지고 뭐 찍어서 확인하고, 아니면 내가 폰에 찍어 놓은 거 있으면 이렇게 보여줘가지고 뭐 하나하나 뭐 1C, 1B 아 이게 복잡하고 일이거든요. 물론 요즘은 공유기 설치할 때 연결 QR코드가 있는 그 스티커 같은 걸 따로 줘가지고 어디 붙여놓고 그거 찍으면 되긴 하는데 그렇지 못한 집이 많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와이파이 설정을 공유할 수 있냐? 제가 와이파이 연결돼 있으면요, 와이파이 설정에서 여기 톱니바퀴를 누른 다음에 여기 있는 QR코드를 누르면요, 간단한 본인 인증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아이폰이든 갤럭시든 이걸 찍기만 하게 되면 따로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않아도 바로 이 와이파이에 연결할 수가 있고요. 이거를 뭐 인쇄해가지고 어디 붙여놓으면 매번 이런 거 하지 않아도 그냥 이걸 스캔해가지고 와이파이를 언제든지 접속할 수 있게 뭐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. 이런 식으로 와이파이 뭐 공유를 해주고 뭐 이런 것도 좋은데, 애초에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내가 편한 걸로 좀 바꿔놓으면은 상대방한테 공유할 때 편하지 않나 라고 할 수도 있는데, 아마 정말 많은 분들이요, 와이파이 비밀번호 바꾸는 그 경로를 어디에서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바꿀 수 있는지 잘 모르실 거예요. 왜냐하면 그거는 와이파이 공유기마다 내부 IP 주소를 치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공유기마다 다 달라가지고, 그리고 통신사 공유기를 쓰면 통신사마다 또 달라가지고 아 이걸 찾아가지고 검색하고 이것도 일이거든요. 근데 이 삼성에서는요, 이렇게 와이파이에 연결돼 있으면 설정에 들어갔을 때 밑에 공유기 관리를 누르잖아요. 그러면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바꾸는 이 페이지로 이렇게 바로 연결이 돼가지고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바꾸거나 상대방한테 공유할 때 이 삼성의 와이파이 세팅은 굉장히 유용한 기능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공유기 얘기가 나왔으니까 내친 김에 핫스팟 얘기도 좀 해볼게요. 갤럭시는요, 기본 모바일 핫스팟 세팅을 들어가 보면 여기 밴드가 2.4기가 및 5GHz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보시다시피 호환성과 성능이 좀 차이가 있어요. 왼쪽으로 가서 2.4기가로 되게 되면 호환성은 좋은데 성능은 떨어지고요. 오른쪽으로 갈수록 성능이 좀 좋아지는데, 이렇게 기본 세팅으로 하게 되면 어쩔 때는 인터넷이 굉장히 느릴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요즘 나오는 스마트폰은 대부분 5기가나 뭐 6기가 이것까지도 지원하는 폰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이 핫스팟을 잡아가지고 인터넷을 좀 쓰는데 좀 느리다, 그리고 여러분이 핫스팟을 쏴주는 폰이랑 뭐 노트북이랑 연결한다면 그 노트북과 거리가 가깝다, 그러면 이 세팅으로 하지 마시고요, 5GHz 우선이나 여기 있는 6GHz를 지원하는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이면 이렇게 세팅하시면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인터넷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대충 핫스팟 연결을 쓰는데 좀 느리다, 그러면 이 설정을 한번 들어와가지고 어떤 상태로 되어 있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시는 걸 권장드릴게요. 근데 나는 분명히 거리도 가깝고 다 잘했는데 속도가 너무 느려요 하시면 여러분 지금 와이파이가 켜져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핫스팟을 켰잖아요. 그러면 이 세팅 값에 따라서 이 스마트폰이 통신사에서 받는 빠른 cellular 신호를 상대방에게 핫스팟으로 주는 게 아니라 되게 카페 같은 데서 많은 분들이 잡아서 느린 와이파이 신호를 상대방에게 핫스팟으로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핫스팟을 사용할 때 이런 팝업창이 따로 뜨지 않더라도 와이파이는 따로 꺼놓고 사용하는 걸 추천드릴게요.
자, 그럼 그 다음으로 설명드릴 기능은 스마트폰의 기본 기능 중에 빼먹을 수 없는 기능, 바로 카메라인데요. 카메라는 뭐 다른 건 잘 쓰는데 이 음식 모드 기능을 모르시는 분이 많아요. 사실 뭐 음식 모드 기능이나 인물 모드 기능이나 그 대충 그 배경 흐리게 해주는 기능 아니야? 할 수도 있는데 아니요. 차이가 좀 있습니다. 음식 모드는 인물 모드랑 다르게 촬영하기 전에 이렇게 간단히 화이트 밸런스를 쉽게 조절해가지고 원하는 색감을 바로 확인할 수도 있고요. 포커스도 내가 정확하게 원하는 부분을 정하고 포커스를 맞출 영역까지도 이렇게 상세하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인물 사진에서는 이렇게 포커스를 세세하게 영역을 조절하거나 색감을 조절하는 거 안 돼요. 찍고 나서 후보정해야 됩니다. 근데 음식 사진에서는 이렇게 찍기 전에 포커스랑 색감을 바로 조절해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꼭 음식 사진 아니더라도 내가 포커스 영역을 좀 상세하게 조절하고 색감을 미리 좀 조절하고 싶다? 그러면 음식 모드 꼭 한번 써보세요. 자, 그럼 여기까지가 폰이었다면 이제 갤럭시 스마트폰이나 탭에서 모두 활용 가능한 활용 팁을 좀 알려드리자면요. 갤럭시 기기는 이렇게 디스플레이에 들어갔을 때 밑으로 내렸을 때 화면 보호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. 여기에는 제가 사진을 이렇게 다양하게 띄울 수 있는 액자 기능이랑 하나하나 띄울 수 있는 사진 구성이 있는데요. 그리고 이거는 구글 포토에 있는 것도 끌어와가지고 이렇게 화면 보호기처럼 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 갤럭시 스마트폰이나 갤럭시 탭을 충전을 하고 있을 때 화면이 자동으로 꺼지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전자 액자처럼 쓸 수 있는 기능인데요. 여러분이 오래된 갤럭시 탭 같은 거 가지고 계시다, 근데 쓸 데가 없다, 그러면 이렇게 쓰시면 진짜 좋고요. 그리고 최근에 One UI 7이 탑재되면서 여기 이렇게 기기 제어라는 기능이 생겼는데 이걸 이용하면요, 집에 연결되어 있는 각종 IoT 기기들을 항상 이렇게 갤럭시 탭 화면에서 터치 한 번으로 컨트롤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저처럼 스마트홈이나 스마트 사무실 꾸며서 쓰신 분들한테는 이거 진짜 좋은 기능이에요. 기존에 제가 삼성의 뭐 3텐바임이라든지 이런 거 썼을 때도 이런 SmartThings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건 좋은데 터치가 안 돼가지고 너무 불편했거든요. 그래서 좀 터치가 되면서 SmartThings 잘 되는 그런 거 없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갤럭시 탭에서 이런 게 된다는 걸 최근에 알아서 저 진짜 이거 이용하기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무실 책상 위에다가 이거 이렇게 컨트롤러처럼 놔두고 항상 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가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는 갤럭시의 기본 기능들을 좀 설명드렸는데요. 어때요? 퀵쉐어나 검색, 알림이나 와이파이, 그리고 음식 모드나 화면 보호기 같이 다 어디서 들어봤을 법한 내용인데 이렇게까지 쓸 수 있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셨던 분들은 거의 없었을 거예요. 아마 이건 삼성 개발자분들도 자기가 직접 개발한 건 잘 알고 있겠지만 다른 내용들까지 이렇게 전부 다 아시는 분들은 정말 손에 꼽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앞으로 뭐 갤럭시랑 아이폰에 쓸 수 있는 기본 기능들을 앞으로는 좀 더 많이 소개해드리려고 좀 노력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곧 뭐 굿락이라든지 루틴 관련된 영상도 시작을 할 거고, 이런 것과 비슷한 아이폰 꿀팁들도 제가 예전에 올렸던 거 이후로도 많이 많이 올릴 예정이니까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정말 열심히 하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올게요. 감사합니다. Techmong이었습니다.